지옥에서 봅시다. 여봐. 건강해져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어, 좀 몸이 아직 덜 나은 게 좀 느껴지네요. 목, 목이 약간 좀 평소보다 내려앉았다고 해야 되나? 약간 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은데.
인지님이 아파서 오늘 돌림판은 못 돌리는 건가요?
아니, 오늘 몸이 아파서 돌림판이 좀 병약하게 돌아가겠지? 아, 씨발! 인지는 아이고 냥냥냥냥냥. 아, 씨발 누가 펀치 날려. <laughs> 정신 나. 정신 나갈 것 같아. 정신 나갈 것 같아. 정신 나갈 것 같아.
내 마음이야 받아줘.
발로 뻥 까버리. 발로 발로 차. 제로투 얼마면 하냐고? <laughs> 야, 협회? 야, 돌림판 돌린 사람 나와봐. 아, 제로투, 제로투 좀 힘든데. <laughs> 내가 하반신 마비 상태라. 이게 제로투가 이게 되나? 이 몸땡이로? 제로투 한번 해? 아, 지금 목이 나갔어. 지금 나 목 왜 이렇게 삑사리, 삑사리가 나냐? 아, 왜 이렇게 갑자기 몸이 안 좋냐? <laughs> 제로투 어떻게 합니까? 길게는 못해. 만약에 한다면 사십 초. 제로투 사십 초 어때? 모르겠다. 나도, 나도 안 해봤어, 사실. 이거 약간 도전이거든? 왜냐면 나는 풀 트래킹이 아니잖아. 나는 이제 상반신만 가동이 되는 거라서 좀 애매할 수도 있어. 하지만 그만큼 희귀하다는 거. <laughs> 인지님 아무도 못 보는데 혼자 방에서 골반 돌리는 상상함. <laughs> 유튜브에 올릴 거면 십 분 채운다고? 유튜브에 안 올릴 거야, 이 자식들아. 아, 인지장을 빼고 애교 송 일 절 하이라이트 부분, 그 정도면 할 수 있지. 짧고 굵게 가자. 제로투 사십 초의 애교송을 인지냥으로 부르자고? 하이라이트 부분만? 그래. 어, 당근 빠따줘 쉬바 저기 있다. 이런 거 가능하냐고? 우리 함께 해보자. 같이 냥냥냥냥냥. 아, 씨발. 썸네일 보자마자 와, 좆됐네 싶었다. <laughs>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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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존나 옛날에 한번 했던 거잖아. 이거 자괴감 개심한데 이거. 큰일 났네. 자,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결론 내리겠습니다.
제로투 사십 초 테스트에 가깝고, 이 번 인지냥냥냥냥냥. 어, 씨발. <laughs> 제로투 하실 때 브이알로 안 보이더라도 골반 제대로 돌리셔야 돼요. 그렇게 강조 안 해도 할 거야, 젠장. 심정이 어떠냐고? 내 심정이 어떨 것 같아? 어떨 것 같아? 네가 집에서 골반 한번 돌려봐. 어떨 것 같은지 한번 얘기해봐. 기분 좋아 보인다고? <laughs> 에반데. 간다.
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
다시 하라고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야, 일 분 이십삼 초나 했어. 너넨 모르겠지만 여기 시간이 나온다고. 일 분 이십삼 초나 했잖아, 젠장. 아, 더워. 아니, 이상하게 쳤다니. 그럼 씨발 살면서 처음 쳐본 춤인데 이상한 게 당연하지. 그래, 짧고 굵게 잠깐만 간다.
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
어, 너, 나 자빠질 뻔했어, 나 순간. 야, 이거 안 돼. 됐냐? 됐냐? 야, 토할 것 같아. 됐어? 어? 됐냐고. 됐냐고. 아유, 씨. 어, 나 자빠질 뻔했네. 순간 균형 못 잡아가지고 자빠질 뻔했네. 에휴, 이게 뭐야, 이게. 이게 뭐하는 짓거리야. 웃어! 이게 웃겨, 이게. 두 번째 미션. 바로, 바로 할게요, 이. 아, 씨, 족같아.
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내게 애교 부리며 아이쿠 냥냥냥냥냥 심장은 두근두근 너의 미소에 퐁당 날 사랑하지 않아 난 냥냥 매일 네 포옹이 필요해 함께한 소중한 일 분 일 초 나에겐 너뿐이야 나보다 더 잘할 거냐 넌 내 삶의 여주인공야. 톤이 아니라고? 왜? 처럼 때론 나근 기분이 나쁠 땐 성질을 냥 넌 내게 다정냥 나의 마음은 사르냥 네 고양이가 될게 냥냥냥 우리 함께 해보자 냥냥냥냥냥 내게 애교 부리며 아이고 냥냥냥냥냥 심장은 두근두근 너의 미소에 퐁당 날 사랑하지 않아 난 냥냥 우리 함께 몇, 몇 번 하는 거야 냥냥냥냥냥 너의 외투를 입고 네 향기를 뭘 씨발 변태야 이거 네 고양이가 되어 네게 기대 잡느냐 매일 너를 좋아해 항상. 그거 아십니까? 저 지금 감기 걸린 상태에서 방방 뛰고 혈압 오르고 이지랄했더니 감기 기운이 확 올라오네. 게임하러 갑시다. 여바 할 힘도 없어. 씨발 그냥 갈 거야.